계속해서 와이퍼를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front view로 가고 이 브러쉬하고 와이퍼 대를 연결해주고 또 여기 밑에 고정해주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전에 이쪽에서 작업을 해봤으니까 어려운 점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front view에서 요쯤에다가 하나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확대해갖고 원을 좀 프로젝트 해놓은 상태에서 클릭하고 이 정도 라이트 클릭하고 osnap 끄겠습니다. osnap 끄고 조금 위쪽으로 한 이 정도 한번 키워서 보겠습니다. 조금 더 약간은 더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화살표 키를 눌러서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이 정도 얘를 여기에다 프로젝트를 쏴줘야 합니다. 프로젝트를 쏴주기 위해서 solid 아, 커브에서 프로젝트하고 얘를 클릭해줍니다. 라이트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프로젝트가 되는데 perspective로 가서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 반대쪽에도 되어 있으니까 얘를 좀 제거해 보겠습니다. 제거하는 것이 조금 까다로운데 여기 커브가 있습니다. 좀 확대해서 좀 선택하기가 좀 불편한데 얘를 좀 감췄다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추게 하고 이쪽으로 돌아와서 커브 선택하고 얘는 제거해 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얘는 다시 감춰갖고 이제 여기 나타나게 합니다.
이쪽에서도 얘가 조금 이렇게 튀어나오겠으니까 여기에서도 얘가 조금만 튀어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선택하기가 좀 불편한데 얘 선택하고 얘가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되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들어갔으니까 지금 world가 아니고 얘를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Align to Object를 합니다. 그래갖고 얘를 조금만 밖으로 빼줍니다. 아니면은 얘를 그대로 solid에서 Extrude Plane Curve Straight 해줍니다. 일단 이 정도까지 조금 여유있게 빼줍니다. 그런 후에 얘를 잡고 이쪽으로 조금만 빼주겠습니다. 한 요 정도. 그러면은 이쪽에서 뺀 거하고 비슷하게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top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필요하면은 solid에서 fillet edge, fillet edge 클릭하고 여기가 영 점 영인가 그랬을 겁니다. 거기에 fillet을 줍니다. Enter. Perspective로 가갖고 조금만 키우면 이렇게 확 사라지니까 다시 fillet을 줘보겠습니다. Right 클릭하고 fillet 한 영 점 영오 이렇게 하고 클릭하겠습니다. Enter, enter.
이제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 이쪽을 여기처럼 또 나눠줘야 합니다. 여기 또 고정을 해줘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top view로 가보겠습니다. Top view로 가서 전체 다 보이게 하고 얘들을 wireframe으로 하고 일단 잘라주겠습니다. 요 정도 크기로 잘라줘야 되니까 요 정도 자른 데가 요 정도는 돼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약간 틀리니까 이렇게 잘라주고 right click하고 또 right click, 나중에 또 클릭하고 클릭, right click 하겠습니다. 일단은 잘라야 합니다. 얘를 이용해서 cutting object 얘를 선택하고 right click하고, 잠시 어떤 것이 선택됐었나 본데 컨트롤 Z하고 right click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고서 split 가갖고 split 할 거는 얘입니다. 그리고 right click하고 cutting object 얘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선택하고 나중에 또 커팅 해야겠지만 right click 하겠습니다. 그 얘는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이니까 얘 delete 해주겠습니다. Delete 해주고 얘를 좀 키워줘야 합니다. 키워줘야 하는데 여기 보면서 적당히 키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Polysub 선택하고 잠깐 top을 좀 키워주고 이 정도 크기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Shift 키를 누르고 여기 사각형이 있습니다. 얘들이 크기를 조절한 건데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드래그 해준다. 요 정도? 요 정도면 크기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얘가 지금 요만큼 좀 들어와줘야 합니다. 화살표 키를 이용해 갖고 이렇게 좀 이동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얘를 좀 잘라줘야 합니다. 얘를 이용해 갖고 Split Object 얘 선택하고 right click하고 Cutting Object는 이 커브 right click합니다. 그럼 여기가 잘렸는데 얘 선택하고 delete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잘렸고 이제 얘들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얘들을 연결해주는 방법은 이전에 배웠으니까 또 좀 선택하기가 조금 그럴 수가 있는데 이쪽 먼저 선택을 하겠습니다. Surface를 연결해 주는 거니까 이쪽 surface와 이쪽 surface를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blend surface를 이용할 수 있는데 First edge의 segment들을 선택하러 갑니다. Continue Tangency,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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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그리고 이제 second edge를 선택하기 위해서 정도 이렇게 하고 클릭, 음, cancel하고 다시 right 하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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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고 이제 음, 저 필자 실수했는데 다시 cancel하겠습니다. 이쪽에 blend surface가 잘 연결 안 되니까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지 않고 하나하나씩 해주겠습니다. Surface로 가갖고 blend surface, 예, 클릭, right click, 예, 클릭, right click. 그냥 디폴트로 tangency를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해주고 면 뒤집혔는데 예, 잡고 잠깐 얘 잡고 얘 잡고 flip enter. 정상적으로 됐고 다른 것들은 뭐 선택돼서 그런데 그 다음에 밑에 right, 아, right click이 아니고 Solid Surface로 가갖고 blend surface 요 밑에 거 잡고 요 밑에 거 잡, 잘못 선택됐습니다. 해제하고 다시 잡겠습니다. Right click. 이쪽이 좀 이상하게 보이는데 네, 이쪽도 잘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middle click, Surface from Network of Curve 선택하고 여기 여기 이렇게 선택해갖고 A는 tangency, B는 포지션, C는 tangency, D는 포지션. Preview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마지막 한 군데 여기 middle click, Surface from Network of Curve 하나, 둘, 셋, 네 개, right click. A하고 C는 A하고 C는 그리고 B하고 D는 포지션입니다. B하고 D는 포지션. Preview 보면 오케이 됐습니다. 한꺼번에 Blend Surface, 예, Blend Surface가 여기서는 잘 적용이 안 돼요. 그렇게 나눠서 해줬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제 여기 뻥 뚫어줘야 합니다. 뻥 뚫어주기 위해서 top으로 가갖고 원을 또 만들어 주겠습니다. 원을 한 이 정도에서 클릭 드래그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보고 적당히 위치시켜주고 얘를 Extrude 해주겠습니다. Solid에서 straight 위로 쭉 뽑아줍니다. 그리고 Perspective로 가서 얘를 이용해서 밑에 걸 잘라내줍니다. Solid, Difference, 얘 빼기 얘. Input은 delete 하지 않겠습니다. Right click. 그럼 밑에 잘려나갑니다. 얘도 얘보단 조금 위로 올라가 있어야 되니까 좀 더 크게 해주겠습니다. 크게 해줘야 되는데 어느 정도 크게 해줘야 할지 한번 top이 아니고 front에서 보면은 이 정도 약간 더 올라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눈대중으로 보면서 적당히 조절해야 할 것 같은데 얘를 Alt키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 상태에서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밑으로 좀 내려주겠습니다. 같은 상태로 봐줘야 되니까 조금 더 내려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것을 참고해서 봤을 때 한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얘를 뒤집어주고 flip enter 해주고 얘 빼기 얘 delete 해주겠습니다. 그럼 약간 이렇게 좀 튀어나왔습니다. 이쪽 이쪽보다 조금 더 튀어나왔는데 그거는 필자 따로 조정하도록 하고 이 부분도 따로 아, fillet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탑에서 보겠습니다. 와이퍼를 만드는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